어제 급식 진짜 맛있었다니까.
뭐 나왔는데?
돈까스. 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제가 호연이 오빠한테 복수를 하게 됐어요. 어, 뭐냐면요, 제가 오빠랑 데이트를 할 때 교복을 입고 갈 거예요. 그래서 혼수도 보러 가고 이것저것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그때 교복을 입고 가면 오빠가 엄청 뻘쭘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반응을 볼 거예요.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laughs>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혜연이 여기 있어. 아, 빨리 열어주세요. 깜짝이야.
있어? 뭐야? 어? 뭐?
왜?
뭐 하는 거야?
왜?
이게 뭐야? 빨리 들어와, 뭐해 빨리.
왜요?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요?
어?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요?
누구 거야?
혜연이요.
아니, 이거 찍으면 안 돼. 지금 집 더러워.
<laughs> 왜요?
왜 이러고 왔어?
나 오늘 학교 끝나고 바로 왔는데? 빨리 와.
아니, 그러고 나간다고?
응. 어, 속옷 보인다. 이렇게 빨리 오세요. 여기 가려주세요. 오빠 키 너무 커. <laughs> 더, 더 앉아줘.
아니 너
저희는 오늘
아니 오늘 혼수 보러 가기로 했잖아.
<laughs> 저는 오늘 오빠한테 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사람들이 원조 교재인 줄 알아, 혜연아. 경찰 오면 어떡해?
저는 오늘 어린 신부 놀이를 해볼 거예요.
아니 진짜 경찰 오면 어떡해?
왜?
원조
오빠는 생리대 갖고 나 놀렸잖아.
이거는 범죄잖아.
<laughs> 아니에요.
범죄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원조 교재?
제가 일부러 책가방도 메고 왔어요. 오빠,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이고. 저는 지금 학교 끝나고 오빠 만났어요. <laughs> 네?
혜연아, 근데 너 그러고 가면 너가 더 민망할 것 같은데?
아닌데? 나는 그냥 학생인데? 오빠가 나쁜 놈이지? <laughs>
가자. 이쁘죠, 여러분?
<laughs>
아무도 없다 해나 다행히.
그러게. 아, 오빠 놀리려면 사람이 좀 있어야 돼.
원래 오빠 이러고 다니려고 그랬는데.
<laughs> 얼굴 가리고?
아 근데 나는 이런 걸 뭘, 뭘 봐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지?
아니, 일단은 우리가 뭘, 뭐가 필요한지 전체적인 가격들을 보고.
응. 응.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네. 저기요. 견학 오셨어요?
아니요. 혼수 보러 왔거든요?
다행히 오빠도 별로 안 부끄러워. 이거 몰카 실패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빠 아무렇지도 않은데?
오빠 근데 혼수 보려면
아.
나 그래도 고등학교 졸업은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연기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엄마가 <laughs> 근데 엄마가 우리 결혼 허락해 주실까?
나도 찍어줄래? 아, 왜? 졸업 안 해서?
응. 나 수능은 치르고.
기말고사 먼저 치러야 되나?
아, 잠깐.
<laughs> 저 오빠 컴퓨터 모니터랑 비슷한데?
저희 오빠가 저희 집 테레비 저거 하재요.
테레비는 뭐야, 혜연아? 교복, 교, 옷은 교복 입고 테레비?
<laughs> 티비. <laughs> 어제 급식 진짜 맛있었다. 오빠.
근데 잘 어울린다 진짜로. 이뻐.
<laughs> 오빠 어제
얼굴이 좀 삭긴 했지만.
어제 급식 진짜 맛있었다니까.
뭐 나왔는데?
돈까스.
<laughs> 독가스?
<laughs> 돈까스.
독가스? 혜연아, 너 용돈 모아가지고 이런 거 살, 살 수 있다.
하, 하, 한 달에 오만 원씩 저금하고 있어요. 떡볶이 안 사 먹고 있어.
여기 보세요. <laughs> 애기야 일로와. 애기 일로와.
오빠 내가 역몰카 당하는 것 같아. 아, 여러분 제가 몰카 하려고 했는데 제가 당하고 있는 기분이에요.
맛있어.
쪽팔린데?
신부님 일로 오세요.
음.
신부님.
아, 싫어.
왜 여기 숨어있어요 신부님? 혜연아, 너 왜 이렇게 교복 입고 이런 데 와도 돼?
오빠가 내가 뒷길로 가자니까 큰 길로 데리고 왔잖아.
이거 너 내 몰카 아니야?
내가 지금 뭔가 이 기분이 내가 <laughs> 당한 느낌이야.
여길 가겠대요.
오늘은 교복을 입고 왔잖아요. 그래서 오빠랑 여기 술집 갈 거예요.
뭐 학생이 이런 데 왔어.
도착!
이렇게 기본 안주로 라면하고 콘샐러드, 그 다음에 만두, 스프, 팥빙수, 과자 이렇게 줘요. 엄청 많이 주죠. 테이블도 이렇게 이쁘고. 저희 성명준 씨랑 지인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춤추라고 폴도 있어요. 혜연이 폴댄서라고 폴도 있어요. 이렇게.
오빠, 우리 이거 보여드리면 안 돼?
그리고 여기는 클럽 모드라고 이디엠하고 힙합 모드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디엠 하면 힙합!
오빠 여기 학문이잖아.
이제 아무도 몰라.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웃어?
아, 진짜 웃기지 않아요? <laughs>